특별한 분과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오!
두 분 깜짝 놀랐을
진짜요?
아, 네.
텐데요.
네.
바로 축구계 가을 남자.
응. 축구의 가을 남자 그럼 이용 씨잖아. 이용 씨 맞잖아.
<laughs> 네.
이, 이용 씨.
가을 남자.
바람이 이려 잊혀진 계절.
가을 전어. 예.
응.
바로 그분.
전화 같은
아닌가?
예.
남자입니다.
어, 누구지?
네.
가을만 되면 바로 골을 넣는 그 황봉 씨가 언급했던 바로 그분입니다.
오. 이야,
그쵸.
네.
바로.
알겠습니다.
근데 그, 그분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전북 선수를 또 인터뷰를 또
예. 예.
아,
준비를 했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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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습니다.
양쪽을 우리가 또 공정하게
들어보고, 음,
그렇습니다.
지금 인터뷰를 이제 할 예정인데 일단 가을 전어 박성호 선수
음, 아.
그렇습니다.
인터뷰가 좀 준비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잠깐만, 김연애 기자가 한번 불러보세요.
직접 한번 불러보시죠.
예, 직접. 예.
네, 아, 한번 불러볼게요.
<laughs>
가을 전어 박성호 선수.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와주셨어요. 야.
네.
일단 저기 FA컵 결승 준비로 지금 정말 뭐 바쁘실 텐데 훈련하고.
네.
아, 일단 이번 전북전 결승 남아 있어요. 우리 포항 선수들 어떤 각오로 지금 훈련을 하고 계시나요?
예. 뭐, 저희들도 뭐, 정말 물러설 수 없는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뭐, 죽, 죽기 살기로 한다는 그런 생각밖에는 없고요.
네. 네.
네.
예, 뭐, K리그는 그 다음에 생각하고 이번 FA컵에 정말 저희 걸, 모든 걸 좀 쏟아부으려고 좀 준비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 FA컵에 올인하겠다.
아, 네.
아, 네.
그 박성호 선수가 이제 가을 사나이로 불리고 있어요.
네.
예.
가을만 되면 정말 뭐 펄펄 날아달라요. 그래서 그 비결이 과연 뭘까 정말 궁금하거든요.
네.
가을만 되면 뭐 그전에도 잘하지만 가을만 되면 더 잘하니까. 예? 어떤 비결이 있는지.
전어인가요, 전어?
예.
어, <laughs> 뭐 일단 여름엔 뭐, 사실 뭐 체력적으로 조금 힘든 부분도 많이 있고, 이제 경기가 이제 초반이나 중반에는 저희가 에이에프씨까지 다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좀 체력적으로 조금 부족한 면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뭐 저희가 좀 경기 수도 좀 여유가 있고 준비할 수 있는 시간도 있고, 또 뭐 날씨도 시원해서 뭐 정말 계속 뛰어도 뭐 요즘에는 진짜 힘들지 않을 정도로, 예, 그 정도로 제가 가을에는 좀 몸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아, 그렇군요.
네.
박성호 선수. 네, 얼마 전에 제 옆에 앉아 계신 김연애 기자가
예. 네.
<laughs>
예.
아주 기막힌 칼럼을 썼어요. 혹시 보셨나요?
예. <laughs> 예, 봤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느낌이 어떠신가요?
미치죠, 미치죠. 네.
아, 제가 사실 뭐 그 되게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좀 재밌는 기사긴 한데 엉뚱하기도 하고 좀. <laughs> 예.
그러면, 네.
저는 그게 얼마나 쪽팔렸겠어요. <laughs> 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어, 잠시 후에 그 전북의 김상식 선수를 또 전화 인터뷰할 예정이에요.
네. 예.
포항 선수들을 대표해서
음.
네.
이번에 그 전북 선수들한테 그 이제 그, 어,
네.
선전포고. 예.
선전포고를 한번 좀 부탁을 드릴게요. 좀 강하게 좀 부탁을
어,
예.
드릴게요.
사실 뭐 전북이 저희랑 경기를 하면 상당히 부담을 갖고 있다는 건 뭐 저희 선수들도 다 알고 있고요.
음.
뭐 항상 전북 원정 가면 뭐 대승을 거둔 기억이 많기 때문에
네.
네.
예, 전북이 저번같이 저희한테 대패를 하지 않으려면 <laughs> 좋은 승부를 하려면 준비 많이 해야 될 거고, 예, 저희는 또 전북 원정이 저희 뭐 홈 못지않게 좋은 경기를 많이 보였던 곳이라 자신감도 많이 넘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예, 이번 결승전은 뭐 좋은 승부가 될 것 같아요.
네. 음. 저희 박성호 선수, 제가 웬만하면 선수분들한테 이런 부탁을 안 하는데 이번에 FA컵 그 결승에서 골을 넣으시면 세러머니로, 네?
네. 네. 예. 네.
일단 그라운드에 일단 쫙 미끄러지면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가을 전어!
<laughs>
이거 한번 외쳐주세요. 진짜 부탁이에요.
아, 예.
그래서 입 모양을 한번 진짜 제가 중계 때 보게, 골 넣어서 진짜 가을 전어 했는지 제가 입 모양을 보게 진짜 부탁이에요.
아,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골 넣으면요?
꼭, 꼭 하겠습니다. 예, 꼭 하겠습니다.
약속하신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아싸!
아, 근데 그러면은 그 내가 김상식 선수 그, 그 선배보다는 이런 건 좀 낫다. 좀 있나요?
어.
그런 거?
<laughs>
아, 자신 있게 얘기하세요.
예.
괜찮아요.
네.
아니, 뭐, 네.
네, 지금 김상식 선수가 듣고 있거든요.
아, 포지션이 다, 포지션, 포지션이 틀리기 때문에 뭐, 특별히 뭐, 경기 뭐 이런 건 아니지만 뭐, 아무래도 제가 뭐, 피지컬적으로는 더 낫고, 또 아직 젊잖아요.
네? 어.
예.
상식이 형도.
아,
아.
예.
젊, 젊고,
어.
끝났어!
예, 젊고 신체 조건이 훨씬 더 좋다.
아, 그럼 잘 놀면
예.
네.
끝났고.
네.
예.
<laughs> 저희는 뽑아내, 내 만큼
그럼 저,
아,
예.
뽑아냈네요, 지금.
<laughs>
박성호 선수
<laughs>
그렇습니다.
끝으로, 자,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전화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멋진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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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저 진짜 가을 사나이 박성호 선수하고 인터뷰,
아, 네.
네.
아, 이제 봤죠? 골 넣는 것만 바라자고.
<laughs> 가을 전어.
<laughs>
어디서 가을 전어 이 리액션이 나와. 해주겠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근데 그렇게 막 좀 정신없는 상황에서 골을 넣고
예.
네.
예.
할 수 있을지 모르, 모르겠어.
아, 내가 저 대단한 거지 이건.
이게, 이게 만약에 한다 그러면 정말 그건, 이건 대박인 거예요.
기사 써줘 그때는.
<laughs> 예.
예. 자, 이번에는 그러면 이제 상대편이죠.
자, 그런데 또, 네.
네.
그렇죠.
전북에서 또 뛰고 있는,
그렇습니다.
식사 아마.
그렇죠, 상식이 형.
예. 예.
우리가 좀 만나야 되지 않을까요?
네, 상식이 형.
예. 한번 이번에는 우리 이지연 씨가 한번
예.
네?
불러보시죠.
상식, 상식 오빠 이렇게.
예.
예.
제가요?
예.
네.
알겠습니다.
상식 오빠 한번 불러주세요.
상식 오빠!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아우, 역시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름에서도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우리 김상식 선수는 상식이 풍부해요.
뭐야, 이거는. <laughs> 네.
예. 아, 어떻게 좀 훈련 중이셨어요?
아니요, 지금 휴식 시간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네, 네,
지금 앞에서 저희 박성호 선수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예, 뭐 전북, 뭐 FA컵에서 뭐 가볍게 이길 것이다.
네, 네,
그리고 지금 항상 그 전북이 포항을 좀 무서워할 것이다, 부담스러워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예. 예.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이에 대해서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네. 어, 그건 뭐 자기 생각이죠, 뭐.
네.
<laughs> 언제 뭐 말로서는 뭐 무슨 말을 못 하겠습니까?
오.
<laughs>
어.
음.
그런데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어요. 박성호 선수가. 김상식 선배님은 뭐 훌륭한 선수, 선수지만, 네.
음, 너무 뛰어난 선수지만 내가 젊다.
내가 젊고 신체 조건도 훨씬 더 좋다. 키도 크다.
어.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떻게 뭐 성우가 그렇게 말하면 뭐 신체 조건 좋고 뭐 젊고 다 좋죠, 뭐. 근데 저 저한테는 저는 누구를 만났을 때 항상 이- 이길 줄 아는 선수이기 때문에 겁,
아.
아.
겁나지 않습니다.
<laughs> 아.
역시 연륜이 딱 묻어져. 경험이 딱 이렇게 묻어져.
네.
예.
그런데 이제 전북이 홈에서 경기를 하는데, 이제 이동국 선수하고 이승기 선수가 지금 부상을 당한 상황이잖아요.
음.
네네.
지금 그래서 좀 이렇게 우려를 하는 부분, 분들이 계신데, 현재 뭐 전북의 선수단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
네. 네, 뭐 저희 에이스급이라는 이동국 선수와 이승기 선수가 지금 못 나오게 됐는데 참 뭐 많이 좀 안타깝죠.
네.
그 전력적인 면에서도 많이 누수가 된 거 사실이고요. 근데 뭐 충분히 뭐 지금 훈련하나 지금 준비하는 선수들도 그 정도의 기량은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우승하는 데는 큰 지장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구나. 그럼 저 김상식 선수가 지금 전북에서 수비수로 뛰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골을 못 넣게끔 수비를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예, 이번에 저 한 골도 못 넣게 하실 거죠?
네.
자신 있으시죠?
그럴, 예, 자신 있습니다.
그러면 김상식 선수는 반대로 <laughs> 결정적인 순간에 김상식 선수가 골 들어간 걸 막았어. 그때 세레머니를 좀 해주세요. <laughs> 네.
네?
그때 그냥 그라운드에 이제 골이 이제 골라인 아웃으로 나가면 하늘을 쳐다보면서 내가 상식이다! 이렇게 외쳐주시면 저희가 카메라를 잡았을 때 그 입모양을 저희가 볼게요. 어떠세요?
아, 이런 거 처음 해봐가지고, 뭐,
<laughs>
쑥스럽네요.
아, 그래요.
아, 어, 아니, 너무 무리한 부담인 것 같네요.
이건 좀 제가 좀 무리한 부탁인가요? 네.
예.
네.
마지막으로 우리 포항 선수들에게 멋지게 선전포고 한번 해주시죠.
네.
그래요. 강하게.
예.
강하게.
세게.
강할수록 좋아요, 저희는요.
예, 뭐, 포항 뭐, 결승까지 올라온다고 말 수고 많았고, 예, 전북 전주성에 올 때는 마음 비우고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laughs>
아, 역시. 아, 역시 여유가 있으세요.
예.
아, 오늘 이렇게 좀 바쁜데도 불구하고 전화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역시 제가 딱 보니까 우리 박성호 선수는 이제 젊으니까 어떤 젊음의 그 느낌이 딱
아. 네네.
네.
느껴지고,
네.
네.
우리 상식이 형님은 여유가 있어.
네.
아, 아 그래 떠들어.
네.
우린 이거니까.
<laughs>
그래 그래.
그러니까요. 아,
이런 여유. 야, 이 두 팀이 만났을 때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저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예.
이렇게.
어, 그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 가면 항상 전북 팬들이 그런 걸개를 걸어놓습니다.
음.
전주성에 자비란 없다. 그런데 과연
아.
아,
자비가 있을지 없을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시월 십구일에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예.